블라인드의 몇 가지 종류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아요. 홈케어, 공기 유해 물질을 흡착하고 분해하여 건강한 실내 공기로 정화시켜주는 친환경 블라인드로서 웰빙을 중요시하거나 어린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선호합니다. 커버스, 커튼과 버티컬 블라인드를 접목시킨 형태로서 세로형 스타일을 강조한 형태입니다. 트리플 쉐이드, 앞뒤로 망사가 있는 3중 구조의 블라인드로 커튼처럼 부드러운 질감으로 되어 있고 vane의 각도 조절을 통해 채광 조절, 자외선 차단, 외부 시야 확보가 가능합니다. 콤비 블라인드, 가로 스트라이프 스타일로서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자연스러운 채광 조절로 다양한 실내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롤스크린, 은은하고 깔끔한 원단에 다양한 색상으로 외시야 확보 및 빛의 조절이 가능한 기능성 블라인드입니다.